삼십에 삼치 간다. 기범이 고기 안 잡을 거가? 오늘도 꽝 칠 거야?
안 됩니다. 꽝은 안 됩니다.
아유, 다 올라.
우와.
나와서 물었어, 나와서. 아. 용이 히트.
히트. 와, 멋, 와.
오, 발방구. 보면 맨날 와, 와 이거밖에 안 한대.
제가 링컨 맞춘 아닙니까?
뭐야, 하나 걸렸네. 와, 가만히 있어라.
완전 살 걸렸다.
야, 이거 너무 살 걸렸는데. 와, 많이 나.
오, 바로 빠졌어.
이거 원래
우와. 야, 제
이, 사, 육, 에삼치, 에삼치.
역시 용이구만.
바늘, 바늘 이제 하나 이렇게 사, 이렇게 그. 왔다, 왔다.
오, 나이스.
이거 맞다, 이거 맞다.
왔다!
왔다.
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.
드디어 왔다, 드디어.
드디어, 드디어.
이 용아, 저 사, 촬영 한번 해줘라.
촬영하고 있다. 왔다, 왔다. 근데 아직 못다. 배 위에 올라와야지 하는 거지. <laughs>
이, 이 힘이 없으니까. 아, 릴로 돌리마 로드로 막 올려.
어, 방어, 방어, 방어.
방어다.
오.
부실 부실. 들어올려 들어올려. 저쪽.
쭉 들어올려, 그렇지.
이게 빠져.
여기, 여기, 여기.
뭐, 힘 세지.
이야.
여기가 다 잘 모르네.
왔다 왔다 왔다. 그것도 방어가 방어 같아.
여기 뭐 딱, 닦는 건 없죠?
방어 방어.
와, 막 따라다닌다 지금.
부시리. 아, 친구들 막 데리고 왔다.
우와.
오, 야. 방어다.
오. 형님 굉장히 싫어하네 갑자기. 재밌어졌어.
어?
낚시가 재밌어졌어.
이랑 가면 많이는 안 떠내려왔네. 어, 어, 어떻게 잡아? 그럼 있다 있다.
오, 어떻게 되나?
있다 있다 있다.
방어 없다 이거.
그거 뭐 물고기 있나?
방어 아니면 고시다.
어?
물고기 있나?
몰라. 한 마리도 안 보는데 용이만 잡네.
고시.
와.
여기 삼
와, 삼십 원 잡았어.
기범이하고 둘이 손발 잘 맞다. 한 명 잡고 한 명 감탄해주고.
또 물었다.
오, 히트!
오!
왔다!
살 효과 봤다.
내 탄력가 맞다, 진짜.
자, 집에 갈 때 잊지 말고.
이분만 한 마리 안 왔나?
지금 이제 감 잡았는데.
새 메탈을 줬거든요, 제가.
아까보다 아까보다 좀 큰 거 같은데, 그지?
어, 큰 것 같아요. 버티고 내려가면서 감고, 위로 올려 버티고 내려가면서 감고.
릴이 안 맞추니까 좀 그렇네.
어이구야.
오오오오 사이즈 터트리지 마.
너무 크다.
메타급 한 발 나오나 보자. 릴로 돌리지 말고.
오, 괜찮으세요? 어.
야, 아이고.
아하.
열심히 해.
오케이.
이게
이게
야, 내가 터친 거 아니다.
아, 아, 아.
저 옆치가 그냥 데려.
공파고 옛날에 비해 내한테 댓글 잘한다대. 아, 와글랑 <laughs> 내가 자꾸 따지고 하니까.
이십 미터 간다.
오, 왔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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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예.
어, 약한데 이거는.
아.
보, 보고도 <laughs> 덜덜덜한 게, 아, 덜덜덜한 게 좀 만세기보다는 아닌 것 같고.
아, 진짜 만색이 아니야?
근데 질질 끌려오는 것 같은데.
보고 옆구리 아이가 보고.
먹을 수도 있어, 보고.
아이씨, 잘렸어 내 씨. 아, 아 이거구나.
아, 아, 줄로 엉켰어요, 줄.
아이씨. 아, 그래 그래. 원래는 잘릴 줄 알았네. 야, 내 거 물고 있다. <laughs> 빨리 빼.
빨리 빼라.
어, 물고 있다. 툭툭툭. 어휴, 딱이다 딱이다. 어우, 당황하지 말고. 안 잡아도 된다. 당황하지. 아, 야, 야, 물고기 딱이다. 야, 씨. 큰일 났다. 들고, 걸 들고 있어라. 어, 아, 딱이지, 딱 가만히.
오, 있네.
있다, 그래.
자꾸 가만히 있어, 가만히.
아, 손 다친다.
쫙 치고 가면 뭐.
땅이, 땅이 엉켜, 엉켜, 땅이 엉켜, 가만하다.
당기, 야, 이거 뭐 당기지 마.
당기면 형, 올랐다.
가만히 있어, 가만.
어, 가만, 가만하다. 당기면 뭐, 꼬여가지고. <laughs> 애, 애방어 같은데, 왜 힘이 없노? 가만히 있는 액션에 물었는 거 보니까 애방어, 애삼치 있다. 안, 안 올린다, 빨리 빠져, 빠져.
어, 왔다.
나이스.
뭐하냐, 대현아.
이거, 크다, 크다, 크다.
크다.
확실히, 뭐, 삼치 없지?
무슨 노래 진짜.
야, 너는 왜 안 빠지나? 아쉬움도 없이, 이런 아쉬움 없는 사이즈. <laughs> 빠져도 큰 아쉬움 없는 사이즈인데.
삼치다.
이거 뭐 드롭봉이가. 이 드롭봉하고. 드롭봉하고. 오, 대삼치, 대삼치.
어, 좋다.
기범이 절로 도망가고. 우와. 뒤에 사람 한 마리.
아까 전에 올 때 이래 좀.
나이스!
왔다.
히트! 오,
뭐
못 봤어.
어, 방어같이, 방어같이 생겼다.
와, 겁나 이쁘다. 우리 먹었는 그 어복 같아.
우와.
아까 노란 거 따라온다는 게 혹시 얘가 아니었어?
근데 육십에는 젊은 사람들 사람들이 뛰어드는 것도 무섭게 있어. 마지막 히트! 와, 크다!
와, 랍스타입니다, 진짜.
와, 여기 딱 같다, 바닥에. 아, 바닥까지 다 맞지? 그러니까.
야, 이게 자본의 힘인가?
이렇게 딱 간데.
와.
역시 딴 곳에 다시 나오네. 아우, 아우.
보기만 해도 힘든데, 그냥?
와, 와, 깊이 이렇게. 봐봐.
와우.
와, 잘 떴다.
아우야.
아, 와, 바늘 하나 걸렸어. 이것도. 아, 깨끗이 살았다.
안 되냐?
있었는데 안 썼어.
댓글이 많이 나오겠네.
와, 벤치 아직도 살았네?
음, 잘 산다. 깨끗하다. 좀. 음. <laughs> 잘한대, 용이.
뭘, 소주지, 이거.
자,
너무 작아갖고 찝히질 않네.
옆에 아저씨 내가
살 다 잘랐네, 이거.
힘으로 힘으로 요령을 안 하고 때려 부가져 봐라.
아, 물 많이 쓰는데. 기분만 물세 나오겠네. 이마에 삼치 두 마리인데 물 이마에 틀어보고. 물세 한 오천 원, 물세 오천 원. 아유.